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리카르고입니다. 디카르고 입장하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디카르고 사십이 점 오공 원 플러스 십오 점 십팔 퍼센트 오 점 육 원에 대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차트 분석 먼저 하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음, 요 가격이죠. 요 가격, 요 가격입니다. 지금 현재 사십이 원, 사십이 원인데, 사십이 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가격대예요. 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오면 내려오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면 내려오고, 올라가면 내려오고, 그리고 최근에 지금 보시면은 어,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 내려오고, 올라가면 내려오고, 올라가면 내려오고. 그래서 이 가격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심리 가격으로 지금 현재 확인이 되고 있는데, 사십이 원을 돌파를 하느냐, 돌파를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보시게 되시면 좀 돌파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음, 돌파를 해주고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사십이 원에 대한 매물대를 지금 현재 일 년 정도 계속적으로 저항으로 받아왔기 때문에 돌파를 한 다음에 지지를 해주는지, 지지를 해주는지, 쌍바닥으로 지지를 해주는지, 아니면 쓰리바닥으로 지지를 해주는지 우리가 확인을 하여야 한다. 이 저항 구간이 지지 구간으로 이제 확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크게, 더 크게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임펄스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임펄스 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카르고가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분봉상에, 분봉상에 임펄스 파동이 나와줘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에이비씨 조정으로 올라갔다가 에이비씨 조정으로 떨어지고 다시 에이비씨 조정으로 반등했다가 다시 에이비씨 조정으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임펄스 파동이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한 키 포인트다. 키 포인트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자, 분봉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십오 분 봉상으로 볼게요. 십오 분 봉상. 십오 분 봉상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올라갈지, 오 파동으로 올라갈지, 일, 이, 에이비씨, A B, 에이비씨 A, 에이비씨 B, 에이비씨 C, 그리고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내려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서 파동이 하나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공통 분모죠. 지금 현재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가느냐 또는 에이비씨 조정으로 내려올 수 있느냐, 지금 현재는 어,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디카르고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어, 시가총액이 천백억이에요. 천백억. 천백억이기 때문에 고래들과 어, 상어들이 마음만 먹으면, 마음만 먹으면 뭐 오십 원이 됐던 육십 원이 됐던 백 원으로 돌파를 가능한, 돌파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분석을 하면 안 되고, 지금 이제 주봉상, 아까 일봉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사십이 원입니다, 여러분. 사십이 원. 사십이 원을 돌파를 완벽하게 해준 다음에, 돌파를 완벽하게 해준 다음에 쌍바닥으로, 쌍바닥으로 요 가격을 좀 지켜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좀 핵심적으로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음, 디카르고 블록체인 기반을 어, 하고 있는, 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물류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다. 블록체인 기록으로 신뢰성이 있는 정보 제공, 그리고 웹 삼 점 영 기반 물류 서비스 제공, 그리고 블록체인 토크노믹스 물류 참여자 연결 강화, 그리고 개발형 물류 플랫폼에 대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최근에 요거를 좀 만들었더라고요. 디폴, 개방, 가장 개방적이며, 가방, 개, 아우기 말이 꼬여요. 죄송합니다. 가장 개방적이고 투명한 fulfillment 서비스, 요걸로 인해서 어, 신뢰할 수 있는 상품 정보에 대한 관리와 그리고 효율적인 의사 결과 결정, 그리고 메타버스 물류 서비스, 그리고 쉽고 간편해진 업무 프로세스 활용 방법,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인해서 저는 주가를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 것이냐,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게 되시면 저는 어, 육십 원까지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육십 원까지. 육십 원도 여기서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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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받았던 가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쌍바닥 이뤄주면서 쌍바닥 이뤄주면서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 좀 단기적으로 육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디카르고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을 좀 들어오시게 되시면 제가 중요한 내용들, 어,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지수 분석, 그리고 앞으로 브리핑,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하게 좀 받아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뭐 하루 매일매일 하루마다 제가 여기 시월 십사일 보이시죠, 여러분들? 시월 십사일 여기 디카르고 여러분들 삼십오 원에 추첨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저께 추천을 해드렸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매일매일 무료 코인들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코인들 중에 물려있는 코인들도 보내주세요. 위에 번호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어, 종목을 분석을 해서 종목을 분석을 해서 상승할 수 있는 재료 나올 때마다 어, 텔레그램 방으로 어, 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좀 힘을 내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좀 편하게 구독만 눌러주시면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구독만 눌러주세요. 어, 구독만 눌러주시고 제가 링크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디카르고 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전망 계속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퍼센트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어, 수익과 손실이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어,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 삼십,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피투이, play to earn, 그리고 엔에프티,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어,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객, 어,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어, 장 시작하자마자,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플러스 십 퍼센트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삼 점 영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일 퍼센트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피투이, 플랫폼, 디파이, 웹 삼 점 영, 디아이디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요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어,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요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어, 미국 시장, 미국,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아홉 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일곱 시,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사실 저는요, 아홉 시보다는 아홉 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네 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티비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어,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구월달, 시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일일일비 하지 말, 일일, 일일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십사 점 일구 퍼센트랑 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백만 원 벌었다, 뭐 이백만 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어, 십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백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이백만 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이 훌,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뭐, 뭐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어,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코인 상승티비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카, 어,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어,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 지금 현재 구독자가 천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구독자 한 오천만, 아, 만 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어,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월 달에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가하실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어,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어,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결, 어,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체험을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상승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